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육 장 이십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내 아들아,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 그것을 항상 네 마음에 새기며 네 목에 매라. 그것이 네가 다닐 때에 너를 인도하며 네가 잘 때에 너를 보호하며 네가 깰 때에 너와 더불어 말하리니. 아멘. 아비의 명령과 어미의 법을 마음에 새기고 목에 매라고 합니다. 그러면 그것이 항상 보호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자, 여기서 마음에 새기고 목에 매라는 말이 뭘까요? 말씀을 잊지 말라는 뜻입니다. 말씀을 나무에 새기듯이 마음에 새기고 목걸이에, 목걸이를 목에 걸듯이 말씀을 지니고 다니면 결국 그 말씀을 기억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의 은혜를 많이 받아도 금방 까먹는 게 우리들입니다. 말씀을 많이 들어도 잊어버리는 게 우리들이죠. 그래서 말씀을 잊지 않도록 마음에 새기고 목에 걸라는 것입니다. 제가 쓴 설교문인데도 후에 읽으면 전혀 기억이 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내가 쓴 글이 맞는지 의문이 들 때도 있습니다. 내가 쓴 글도 기억 못하는데 남들이 한 말을 기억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이지만 시간 지나면 다 잊어버리는 게 우리들입니다. 또한 같은 말씀에 익숙해져 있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라는 말씀을 누구나 잘 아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하도 많이 들어서 잘 알지만 사실 그 잘 구하지 않는 게 우리들이죠. 이렇게 말씀에 익숙해져 있어서 말씀에 무감각한 것도 말씀을 잊어버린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들은 말씀을 잊어버려서도 안 되고 그 말씀에 익숙해져 있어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 말씀이 살아서 운동력이 있는 날선 검이 되어서 우리 마음과 생각을 찔러야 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의 영향을 받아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목에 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잊어버리거나 하나님 말씀에 익숙해져 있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 말씀이 살아있는 생명체가 되어서 항상 우리를 건드려야 합니다. 그럴 때 그 말씀이 우리를 지켜줄 것입니다.
이십삼 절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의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라. 이것이 너를 지켜 악한 여인에게 이방 여인의 혀로 호리는 말에 빠지지 않게 하리라. 네 마음에 그의 아름다움을 탐하지 말며 그 눈꺼풀에 홀리지 마라. 음녀로 말미암아 사람이 한 조각 떡만 남게 됨이며 음란한 여인은 귀한 생명을 사냥함이니라. 사람이 불을 품에 품고서야 어찌 그의 옷이 타지 아니하겠으며 사람이 숯불을 밟고서야 어찌 그의 발이 데지 아니하겠느냐. 남의 아내와 통간하는 자도 이와 같을 것이라. 그를 만지는 자마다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아멘. 하나님 말씀은 등불, 빛, 생명의 길이라고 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악한 여인과 이방 여인과 음녀와 음란한 여인들로부터 보호해 준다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은 글자인데 어떻게 악한 여인들로부터 보호해 줄 수 있을까요? 비록 글자이지만 그 글자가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감명 깊게 읽은 책이나 감동받은 글이 우리의 삶에 영향을 미칠 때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 말씀은 우리 인생에 충분한 감동이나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성경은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책이죠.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거나 들을 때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도 감동하십니다. 사람이 쓴 글도 사람을 감동시키는데 하물며 성령께서 쓴 글이 왜 사람을 감동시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삶까지도 바꿔버리는 거죠. 그러니 우리들은 날마다 하나님 말씀에 노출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영향을 받을 수 있도록 끊임없이 애를 쓰고 노력을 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 말씀 우리를 주장합니다. 그래서 악인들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게 되는 거죠. 악한 여인들에게도 현혹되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삼십 절 도둑이 만일 주릴 때에 배를 채우려고 도둑질하면 사람이 그를 멸시하지는 아니하려니와 들키면 칠배를 갚아야 하리니 심지어 자기 집에 있는 것을 다 내주게 되리라. 아멘. 도둑이 추려서 배를 채우려고 도둑질을 한다면 사람들이 그를 동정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들키면 일곱 배를 갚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심지어 자기 집에 있는 것을 다 내주게 될지도 모른다고 합니다. 배가 고파서 도둑질한 것은 이해가 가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정당한 것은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에 대한 대가를 치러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이것을 좀 더 깊이 적용하면 우리 인간들이 연약해서 죄를 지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하나님은 잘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성을 이해하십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무조건 용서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쥐의 지은 죄에 대한 벌은 받아야 하죠. 내가 지은 죄에 대한 대가를 치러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지만 우리가 지은 죄에 대한 벌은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그 벌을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 다 받으신 거죠. 죄는 우리가 짓고 벌은 예수님께서 받으신 것입니다. 우리가 받아야 할 마땅할 벌을 예수님께서 다 받으신 거죠. 그로 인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공의를 훼손시키지 않도록 우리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죠. 우리는 이런 예수님께 감사할 뿐입니다. 삼십이 절 여인과 간음하는 자는 무지한 자라. 이것을 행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망하게 하며 상함과 능욕을 받고 부끄러움을 씻을 수 없게 되나니 남편이 투기로 분노하여 원수 갚는 날에 용서하지 아니하고 어떤 보상도 받지 아니하며 많은 선물을 줄지라도 듣지 아니하리라. 아멘. 간음하는 것만큼 어리석은 게 없다고 합니다. 자기의 영혼을 망하게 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절대 용서받지 못합니다. 그 어떤 보상도 소용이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 어리석게 간음해서는 안 됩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절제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그래야 간음하는 죄를 짓지 않을 겁니다. 유혹도 충분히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 아멘. 묵상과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하나님 말씀을 잊지 않기 위해 마음에 새기고 목에 메고 있는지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에 익숙해져 있어서 잘 알고는 있되 실천하지 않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어떻게 하면 그 말씀을 순종할 수 있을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늘 마음에 새기며 목에 매듯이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